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달에 심어서 매년 수확만 하는 텃밭작물 다섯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작물로 두릅인데요. 두릅 같은 경우에는 개두릅, 참두릅, 그리고 땅두릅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종류 정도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지금 영상 속 두릅이 참두릅이라고 해서 가장 많이 알려진 두릅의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참두릅의 경우에는 묘목을 심어주고 그리고 묘목에 이렇게 잔가지가 많이 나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조금 규모가 있는 곳에다가 심어주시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하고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두릅 같은 경우에는 땅두릅이라고 해서 조금 규모가 작은 텃밭에도 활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참두릅의 경우에는 이른 봄에만 수확하고 이후에는 수확하기 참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규모가 작은 텃밭이라고 한다면 참두릅이 아닌 땅두릅을 심어주면 참 좋은데요. 참두릅만큼이나 영양가가 풍부하고 그리고 이른 봄에만 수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잘만 하면 가을까지도 수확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텃밭 활용도를 높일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땅두릅은 시월 초쯤에 새순을 모두 잘라내고 이후 구근을 채취해가지고 옮겨 심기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면 시월 달부터 그리고 늦게는 삼월 달, 사월 달까지 땅이 녹아있다고 한다면 언제든 구근을 채취해가지고 옮겨 심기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촉을 많이 확보한 이후에 심어주신 것이 좋고, 그리고 땅두릅의 경우에도 일 년근, 이 년근, 삼 년근 이렇게 오랫동안 키워준 구근일수록 가격이 비싸고 그리고 싹 출현도 많기 때문에 조금 빨리 상품성 있는 땅두릅을 채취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좀 크기가 크고 그리고 촉이 많이 형성된 구근을 구입해서 심어주게 되면 조금 더 빨리 큼직한 두릅을 채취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땅두릅을 시월 달에 구근의 형태로 심어줬다고 한다면 이듬해 봄에 이렇게 새순이 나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구근을 심고 일 년차 때에는 채취보다는 번식을 우선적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기 때문에 구근을 심고 이 년차부터 수확을 진행하시는 것이 오히려 땅두릅의 번식에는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작물은 당귀인데요. 당귀는 참당귀, 개당귀가 있는데 개당귀는 독초이기 때문에 채취를 하시면 안 되고요. 텃밭에 키울 경우에는 참당귀를 심어 키워주셔야 됩니다. 텃밭에 심을 수 있는 당귀 품종이 일 단귀와 참당귀로 다시 구분되어지는데요. 작은 텃밭의 경우라고 한다면 일 단귀를 좀 더 추천드리고요. 뿌리를 채취할 목적이라고 한다면, 약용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참당귀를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일 단귀와 참당귀 모두 잎과 새순을 수확할 수 있지만 일 단귀의 경우에는 새순 채취에 조금 더 특화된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참당귀의 경우에는 뿌리 채취에 조금 더 특화된 당귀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작은 텃밭에 심어서 십 년 이상 수확해 먹을 목적이라고 한다면 일 단기 품종을 구입해서 심어주시면 되고요. 씨앗 파종의 경우에는 봄파종, 여름파종, 가을파종 모두 가능하고요. 가을에 씨앗 파종 할 경우에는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중순까지 땅이 얼기 전에 씨앗 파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근을 구입해서 심어줄 경우에는 봄에 종근 심기는 사월에서 오월 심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을에 종근을 구입해서 심어줄 경우에는 시월에서 십일월까지 땅이 얼기 전에 이 종근을 구입해가지고 심어주시면 됩니다. 씨앗 파종보다 더욱더 실패 확률이 적은 것이 바로 이 종근 심어주기인데요. 종근을 구입해서 심어주게 되면 재배기간도 확실히 줄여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씨앗을 파종했을 경우에는 수면타파를 제대로 해주지 않아가지고 싹출현이 아예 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이 종근 심기를 하게 되면 그럴 경우가 거의 적기 때문에 오히려 초보 텃밭지기 분들에겐 이 종근 심기를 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다음 작물은 부추인데요. 부추는 생명력이 아주 강한 그런 텃밭 작물이기 때문에 시월부터 사월까지 땅이 녹아있다고 한다면 언제든 이렇게 구근을 채취해가지고 지금 영상 속 사진처럼 촉을 많이 확보해가지고 종근 옮겨 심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시월 초에 마지막 부추 수확을 하고 이후에 종근 옮겨 심기를 해주시면 되니까요. 혹시라도 주변 텃밭에 부추가 자라고 있다고 한다면 텃밭 운영자분께 양해를 구해가지고 종근을 옮겨 심기 해주시면 참 좋고요. 요즘은 인터넷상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섯 가지 작물 모두 종근으로 많이 판매되고 있으니까요. 인터넷상에서 종근을 구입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위에서 촉을 많이 확보해가지고 옮겨 심기 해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촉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부추 싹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시월 종근 옮겨 심기를 했을 경우에는 그에 이 정도만큼 싹이 나오고 본격적으로 싹이 나오는 것은 이듬해 봄부터일 거니까요. 씨앗 파종 했을 경우에는 더 많은 재배 기간이 필요하지만 이렇게 종근 옮겨 심기를 하게 되면 이듬해 봄부터 수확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 속 부추가 이듬해 봄부터 수확이 가능할 정도로 성장해 가고 있는 부추인데요. 이 정도로 부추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도 강하고 그리고 성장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종근을 심었을 경우에는 많은 기다림 없이 지속적으로 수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추의 경우에는 오히려 수확을 미루지 않고 빨리빨리 해줘야지만이 더 빨리 번식하고 그리고 더 맛있는 새순을 올려내거든요. 그리고 이른 봄에만 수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월달까지 지속적으로 수확해 먹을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섯 가지 작물 중에서 가장 실속 있는 그런 텃밭 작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작물은 아스파라거스인데요. 조금 생소한 그런 텃밭 작물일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은 많이 알려져 가지고 많은 텃밭에 이 아스파라거스를 심어 재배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의 경우에도 아스파라거스를 우연히 접해가지고 심어주게 되었어요. 이 년 전에 아는 모종 가게에서 이렇게 한 포트에 담겨져 있는 아스파라거스 일 년근 모종을 서비스로 받게 되었는데요. 한 포트에 열 개 이상의 모종이 발아된 상태였기 때문에 그대로 심지 않고 이렇게 나눠 심기를 진행해 주었어요. 일 년근 모종이었기 때문에 그 해에는 물론 수확을 못했고요. 이 년을 키워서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달에 첫 수확을 진행하였습니다. 아스파라거스 또한 부추와 마찬가지로 이른 봄에만 수확할 수 있는 텃밭 작물이 아니에요. 가을까지 지속적으로 수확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물론 이른 봄에 첫 수확한 아스파라거스가 가장 부드럽고 맛이 있기 때문에 이때 수확한 아스파라거스는 나눔을 하지 마시고 꼭 가족과 함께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마지막 작물로 딸기인데요. 딸기 하면 조금 쉴 수가 없어. 그리고 워낙 번식력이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텃밭을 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데요. 그렇지만 적절히 관리만 한다고 한다면 충분히 딸기밭을 운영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년생 작물이기 때문에 매 봄에 수확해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온 대부분의 딸기가 노지재배 딸기가 아니라 하우스 재배 딸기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직접 노지 딸기를 재배해 먹게 되면 노지 딸기 특유의 새콤달콤한 딸기 맛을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딸기를 키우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러너를 받아가지고 직접 모종을 만든 이후에 옮겨 심을 수도 있으시고요. 그렇지 않고 올해 처음 딸기를 심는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 이렇게 딸기 모종을 구입해가지고 옮겨 심기 해주시면 됩니다. 딸기 모종 심기는 비닐멀칭을 하지 않고 그대로 노지에 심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그 이유라고 한다면 비닐멀칭을 했을 경우에는 스스로 자연 번식을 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보통 딸기 모종이 러너를 쳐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하게 되는데 비닐멀칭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러너가 뿌리를 내리고 자연 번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비닐멀칭을 하지 않고 그대로 정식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후에는 가을에 웃거름을 주는 것만으로도 매 봄에 노지 딸기를 맛보실 수 있게 됩니다. 올해 딸기 모종을 심었다라고 한다면 다음에 봄에는 지금만큼의 딸기를 수확할 수는 없고요. 다시 일 년이 지난 봄이 되게 되면 이렇게 꽤 많은 양의 딸기를 수확해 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많은 면적이 아니더라도 텃밭에 일정 공간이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이 딸기 재배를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월 달에 심어서 거의 평생토록 수확만 할 수 있는 텃밭 작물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렸어요. 매 한 해살이 작물만 심어 재배해 보셨다고 한다면 올해가 가기 전에 꼭 다년생 작물도 심어 재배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